당신에게. 박소녀, 당신 이름만 기억하고 있는 난 무대에 서보지도 못하오. 자전거를 훔치러 오던 길에 만난 당신. 사실 밀가루를 훔칠 생각은 없었다오. 당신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가는 길에 죄다금을 해야겠다 싶었어. 막상 가게 앞에 오니 멀겋게 뜬 마누라 얼굴이 보였어. 냅다 달려 집에까지 왔잖소. 근데 당신이 찾아왔어. 도둑놈 잡으러 온 당신이 소매를 걷어붙이고 난산 중인 아내 출산을 도왔어. 내 눈에 당신은 천사였어. 난 그때부터 소녀 당신이 내 가슴을 차지하고 있었어. 밖으로 드러내놓을 수는 없었지만 당신을 바라보는 내 마음은 너무 괴로웠어. 항상 당신이 내 가슴 속에 떠나지 않는 것이오. 그런디 당신이 곰소까지 찾아왔어. 뜻하지 못한 일이라 사실 당황했어. 난 당신의 손이라도 잡고 반가움을 표시하려고 했지만 당신은 그것마저도 허락하지 않더이다. 소녀, 지금 어디서 방황하고 있어? 난 당신만 그리고 있다오. 흰 가운을 입은 사람이 자꾸 내 이름을 물어오오. 난 박소녀, 박소녀, 당신 이름만 되뇌일 뿐이오. 박소녀, 당신의 가슴에 품고 사는 인규, 인규가.